안녕하세요, 거주왕입니다. 아, 오늘은 2021년 3월 23일 9시 정도 된것 같습니다. 어, 오늘. 네. 풀러. 다찌램1500 리미티드 최상위 버전입니다. 풀옵션. 어. 안녕하세요. 아, 풀옵션. 아, 하차하는거 한번 보여 드리겠습니다. 어. 오. 오. 멋지죠? 아 저녁이라서 그렇게잘 보이질 않네. 야 아, 멋지죠? 음 멋있지? 음어차 내려갑니다. 이야 멋지네. 지금, 어부바차 기사님이 차을 풀고 있습니다. 어, 아 잠시 멈추겠습니다. 대박 좋아? 오우 오 배기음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따끈따끈한 오늘 남바다라서 나왔습니다 오우 아, 시커먼 거 밖에 안 보이네 어. 시꺼먼게 밖에 안보여 화면에 잘 안보이죠? 네. 블랙 에디션 입니다 어. 어? 오올라 이거 종이 게요 어저께 했으니까 떼어도 되죠? 네. 아, 썬팅을, 썬팅을 어저께 했어요, 어저께. 예, 네. 그래서 돈이 떼어도 됩니다. 오, 그냥 시커먼 해. 안 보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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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빠 음. 올라와. 다찌램 팔기통입니다. 남자의 차 팔기통이죠, 역시. 응. 제차 여기 랜드로바랜드로바 랜드로바 옆에 있네요. 자 어디 한번 봅시다. 뭐 한번 볼까? 응. 아, 백미라가 내 머리하고 키가 비슷하네. <laughs> 어차 실내 한번 볼까요? 구경 한번 할까요? 바깥에는 깜깜해가지고 볼게 없어. 야, 어우. 야, 어디 한번 봅시다. 어. 이야. 죽여주네. 아. 요것도 풀고요. 어. 어, 음, 차종이 뭐예요? 바지램, 예 네. 어, 저거 타고 가실 거예요? 네, 어 아니요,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설명 네, 설명 좀해 주시죠. 네, 네. 이제 한번 봅시다. 시동 끄고. 어. <laughs> 아들 타봐. 아이, 아들 어. 아에 멋있다. 어? 안에가 멋있다 어, 올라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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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봐 일라 엄마도 한번 올라가봐. 야 일라 와봐. 뒤에 한번 앉아봐. 어, 우리 가족 신생식좀한번 하고요. 네. 제가 찍어 드릴까요? 예. 음. 아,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어. 와, 신나 이야, 차 진짜. 와, 오 역시, 차는 이거 넓어야 차, 돼. 응. 음. 어? 야, 어, 잠깐만. 이거 여기도 열리는데 어? 여기도 열려? 어, 조심하셔야 돼. 어, 대차 이거를. 어이? 네. 어, 멀티펑션 꺾음에서 안 보이네요. 오. 재미난 얘기 하나 할까요? 네. 우리, 어, 제, 차 제가 사장님 찍어 드릴까요? 예? 제가 사장님 찍어 드릴까요? 어, 아니야, 괜찮아요. <laughs> 어저께 차값다 드렸잖아요. 네, 네. 예, 1억 2,400. 네. 넣어주고, 네. 차는 안 오고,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네. 보이스피싱에 사기 당했는지 알았어요. <laughs> 어, 우리 얼굴 한 번도 안 봤잖아요. 네네네. 지금 처음이잖아요, 그죠? 네네. 얼굴 잘안 나와요? 까매서안 나와? <laughs> 걱정 마세요. 어. 어. 까매 그냥. 응. 네. 어. 자 됐어. 어, 얘기하세요. 네. 난안 나와도 괜찮아요. 어, 배터리. 버튼을. 버튼. 장금 버튼을 누르시고. 어, 장금. 어. 그 다음에 곱하기 1을 한번두번 번. 곱하기 1? 2를 이거예요? 예예 예. 이거? 한번한번두번두번어 그러면 이제 겨울철 같은 때한 어. 여름철도 미리 예비시동 어 예비시동 보통 예, 한 2-3분간 어. 예열을 하는 게 실린더 벽에 음. 오일이 칠하는 시간입니다 독하고 네. 근데 아파트에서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치, 집안에 일이 생겨서 못 나가게 생겼어요 음. 그럼 취소하려면 곱하기를 한 번만 누르시면 돼요 곱하기 한 번? 네 오케이 네어 그리고 이 별로 쓸 일은 없지만 어. 요건 애기와 할머니들이 타고 어. 내릴 때예 어. 이제 차고를 낮추는 기능이에요 어. 그러면 요것도 요거 예예 아. 예. 요거 어, 오케이 네한번두번 예. 번 눌러보세요 어어 여기 어, 트렁크네 트렁크 아예 어. 제가 제가 위치가 반 깜깜해서 어. 안 보겠습니다 네. 원격으로 네. 이제 트렁크 열때 하는 거고 네 그리고 닫는 거는 손으로 닫아야 돼요 네네 그다음에 네. 네. 어. 네. 어. 그 다음에 이거 차고 네네어그 다음에 열때는 네 요건가? 예 네. 그거 한쪽만 달면 어. 이렇게 열리고 오케이 네. 어 다음에 네예이 네. 차고 낮춰지는 버튼 보, 모양 보이시죠? 요거 요거 밑에 끌고 네. 거 아니에요? 네한번두번두 네. 어. 번? 두 번. 두 번? 네어 그러면 지가 끼잉 하면서 이제 차, 차가 낮아질 거예요 음. 내가 이거 때문에 이거 샀어요. 아, 네. 우리, 우리 어머니, 아. 타고 아. 내리기 편하라고. 아. 어. 네. 효자시네 저거, 저거 뭐야? 네. 그거, 포드꺼? 네. 그건 뭐죠? 랩터? 아, 그건 이게 없잖아. 네, 맞아요. 아, 그래서 헷갈비. 이거 샀어. 네. 한 번, 두 번. 네. 네. 어. 그럼 이게 최, 제일 낮아지는 상태까지 가면, 네. 이제 더 이상 안 낮아지면서. 음, 이게 제일 낮아진 네, 거예요? 네. 음. 그러면 이제 좀 타, 타고 내리기가 수월하실 음. 거예요. 그렇게 하고 음. 이제 예비 시동을 걸었다는 가정하에 네. 다시 한번 해 볼게요 네. 잠금 버튼 잠금 버튼? 예예 아, 네, 네. 두번? 한 번. 한번 아니 한번 누르고 한 다음에 번번번 누르고 곱하기 1을 한번 두번 아 요거 요거? 예어 네, 네. 이거 네. 한번 누르고 네. 그러면 예열을 하고 네. 이제 그 다음에는 타는 거예요 예예 타보시죠 타예예 오케이 그리고, 타시면, 요게, 어, 도둑놈이, 그냥, 집, 사장님이 집 안에서, 네. 그, 시동만 걸어놨는데, 도둑놈이 키 없이 타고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키가 없으면, 음. 절대, 여기, 시동을, 기아를 못 넣어요. 못 넣게 돼 있어요. 음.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이, 음. 차키를 커버대나, 뭐, 주머니에 음. 넣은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여기, 메뉴에 나오죠? 어, 브레이크 푸시 방법. 버튼을 넣을, 눌러달라고 어. 그래서 저 스타트 버튼을 아 이거 스타트 예, 버튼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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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누르시면 눌러요? 네 그러면 어. 기로수가 켜집니다 음. 네. 네. 음. 그렇게 하시고 여기 이쪽부터 보시면 음. 그때부터는 이제 전기가 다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요거 버튼이 예. 요거 열고 닫고 예. 네. 폴딩 이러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승용차는다 똑같아요. 에이. 여기 언, 언락이고, 음. 여기 락. 음. 그 다음에 요거 음. 라이트, 요거 똑같죠? 음. 여기 불을 다 꺼야 될 상황이다. 음. 그냥 이렇게 하시면 맨 왼쪽이 다 끄는 거고. 음. 그 다음에 미등, 하향등, 음. 음. 이거 평상시에는 오토로 음. 놓고 다니시면 돼요. 요게 음. 계기판 밝기. 네. 음. 근데 요게 네. 한 번, 어, 해, 해보시면, 음. 요게, 최대로 올려져 있으면, 네. 저거 한번 눌러보세요. 어떤 거예요? 그, 그 하얀 거. 예. 그. 네. 음. 눌렀을 때, 음. 어? 다시, 다시 한번 꺼보세요. 음. 어. 아. 이거는 연동이 안 되나보다. 어, 음. 한, 옛날 버전 차들은 음. 이게 연동이 됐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같이, 저기 불이, 실내등이 켜졌었는데, 음. 지금은 이제 신형 그 기능이 없어졌네. 음. 그리고. 지금, 파킹데이스인가? 네. 됐어요. 그 다음에, 요거. 여기는 이거 메뉴판을 조정하는 건데 음. 나중에 하나씩 요거 바꿔 보시면 네. 뭐 스피드 몇, 차량 오일 상태 음. 뭐 이런거 오일 라이프가 몇, 음. 얼마나 남았나 이런거 보는 거고 네. 평상시는 그냥 키로 수를 보고 다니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여기 쭉 음. 가보면 키로 수가 나오는데 스피드, 음. 스피드. 음. 어, 요걸 보고 다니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여기는 크루즈예요 음. 크루즈인데, 음. 평상시 크루즈는 요, 걸로 세팅을 하면 돼요. 네. 그거를 딱 누르면, 어. 아, 요거를 하면은 요 음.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음. 이제 오프, 한 번은 오프, 한 번은 레디. 준비됐다고 나오죠. 네. 요거는 음. 일반 크루즈예요 80km, 예. 120km, 예. 뭐 이렇게 맞춰놓고 쭉갈 때. 근 음. 요거는 인공지능 기능으로 예. 앞차와 간격을 내가 음. 해주겠다. 그럼 음. 요걸 또한번 눌러줘요. 음. 아. 그, 그 다음에. <laughs> 요거를 한두 번 눌러주면 음. 요런 모양이 나와요. 여기 음. 차선이렇게 모양 음. 나오죠? 그러면 요게 네 칸이 나오면 40m. 음. 또, 밑에 걸 누르면, 30m, 20m, 10m, 이렇게 줄어들면서, 음. 앞차 간격을 점점 음. 좁혀주는 거고, 음. 늘려주는 거고, 네. 그차이예요 그래서 내가 100km로 가다가도, 음. 어, 앞차가 갑자기 80으로 음. 줄인다. 그럼 내 차도 속도를 줄이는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저 반대편으로 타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게 기아가 이제 파킹 RNT, 요거 승용차랑 네. 똑같죠? 그런데 네. 네. 음. 요거를 브레이크 밟고 한번 중립, 중립에 나와 보실게요. 네. 음. 요거 후진, 음. 중립. 이륜, 네. 사륜을 바꿀 때는 항상 중립에 놓고 하셔야 돼요. 음. 파킹도 네. 아니고 네. 드라이브도 안 되고 음. 후진도 아니고 그냥 음. 중립. 왜 그러냐면 요 사륜 로우가 항상 중립에서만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음. 요거는 사실 파킹이나 드라이브에서도 음. 되는데 헷갈리니까 그냥 사륜은 무조건 중립에서 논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하시고 사륜 오토는 사륜 하이와 마찬가지로 최고속도 80km라고 음. 생각을 하세요. 어. 사륜 오토와 사륜 오토가 예. 최고속도 80km예요. 예예. 어 그거밖에 안 나가요? 예. 왜 그러냐면 사륜 음. 4륜, 항시 사륜인 차들은 음. 뭐 국산차 모하비 같은 경우나. 음. 이 회사에서 만든 6천만 원짜리 스포츠카 있어요. 음. 그뭐 챌린저 4륜 구동이 있거든요. 음. 그런 거는 앞대우와 뒷대우가 그냥 직결 연결해요. 음. 그러니까 뭐 200km, 300km를 달려도 돼요. 아. 그런데 이 차는 1륜, 4륜이 전환되게 만들어놓은 차예요. 음. 가운데 T C라고 트랜스퍼 케이스라고 1륜일 음. 때는 후륜, 후륜으로만 달리다가 사륜을 음. 쓰면 앞바퀴 두 개를 또 연결하는 기능이 있어요. 음. 그런 트랜스포 케이스가 들어간 차는 전 세계 모든 차가 다 공통이에요. 음. 그 그런 차는 어 최, 2륜 4륜 전환되는 차는 사륜으로 돌때 음. 최고 속도 80km라고 보시고 사륜 음. 로우는 최고 속도 20km. 음. 예. 그래서 사륜 오토는 어 얘가 얘가 그러니까 지가 힘 배분을 50대50 40대60, 이렇게 지가 음. 인공지능으로 할 거고, 4륜 하에는 음. 5대5라고, 50대50으로 보시면 되고, 음. 그 다음에 4륜 로우는 최대 토크가 필요한 시점에, 음. 시속 2 0 k 로 미만. 네. 밑에 이거는 뭐예요? 요거는 시, 이제 브레이크, 이게 오토가 오프라고 되어 있잖아요. 네. 요걸 누르면, 한 이제 신호등 같은 데서 지가 신호, 이연비 절약을 위해서 신호등을 끌 거예요. 음. 근데 평상시는 온으로 해놓 평상시는 온으로 해놓고, 어, 해놓고, 어, 네. 해놓고 네. 다니시고 <laughs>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차선 이탈 방지 차선 네. 레인 키핑 어시스트라고 차선을 요거 누 네. 요거를 누르면 오프고 네. 끄면 온이에요 여기 랜 센스 온이라고 나오죠 어디? 계기판에 레인 센스 온 아. 네. 이거 누르면 오프고 누르면 오프고 네. 레인 센스 네. 네. 차선 안에 들어갈 때 어, 차선을 벗어나면 얘가 감지해 갖고 네. 차선을 밟았을 때 묵직하면서 자꾸 안으로 넣어줄 거예요. 네. 그리고 손을 띄우면 얘가 자꾸 계기판에 손 음. 잡으라고. 꺼져 있는 상태가 온 작동이라는 거죠. 네네. 네, 꺼져 있는 네. 상태가 네. 불 들어와 있으면은 오프. 네, 맞습니다. 여 음. 네. 네. 음. 그렇고 요거는 자동 주차 기능인데. 네. 미국은 땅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차와 차 사이를 넓게 해놓으니까 에이. 자동 주차를 할 수가 음. 있는데 우리나라는 음. 워낙 다닥다닥 붙여놓으니까 음. 좀 무용지물이라고 음. 보시 그런데 네. 되기는 돼요. 미국에서는. 음. 그다음에 여기는 트레일러 장력 조정이에요. 음. 이게 브레이크 이게 제동력 조정이라고 음. 보는데 미국식은 전기식 브레이크라서 음. 이거를 앞 내램 트럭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음. 트레일러도 같이 브레이크를 밟아주는 음. 기능이에요. 근데 유럽식은 어 관성을 이용한 브레이크라서 요게 필요 없고 미국식은 음. 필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건 F100에 그 전에 있었던 기능인데 램에서는 올해부터 음. 이제 새로운 옵션으로 장착됐고. 네, 이것 채... 때문에 한달 기다린 거아니에 아, 네, 네. 어. 이게 최고 사항이죠 트레일러를 네. 후진 시켜줄 때. 내가 이걸 복잡하게 음. 막 왔다 갔다 안 하고, 음. 한쪽으로만 딱 하면 인공지능으로 딱 후진시켜주는 거예요. 음. 요거는 유튜브에. 요... 예예 말씀하세요. 유튜브 영상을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음. 요거 아마 미리 세팅을 해야 될 거예요. 저희가. 음. 이거는. 트레일러하고, 될... 이거하고 예. 차하고 세팅을 다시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세팅을 음. 해놓고 무슨 각도 재고 스티커 음. 붙이고 이런 절차가. 저희가 F150 랩터를 해보니까 음. 그런 절차가 필요하더라고요. 음. 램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봐요. 음. 다음에, 여기 깜깜해서 안 보이는데, 이게 차고 조절 버튼이에요. 음, 음, 둘, 음. 셋, 오케이. 넷, 다섯. 음. 그 구형 버전은 네 단계였는데, 지금은 음. 다섯 단계로 더 많아졌더라고요. 음. 이렇게 다섯, 단계, 다섯 단계면, 다섯 음. 번 누르면, 음. 맨 오른, 위에 때 눌러주면서 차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음. 게 보입니다. 뒤에 한번 들고 앞에 한번 들고 뒤에 한번 들고 이렇게 시속게임으로 올라갑니다 음. 제일 높은게 이제 오프로드 음. 모드 네. 뭐, 밑, 밑에는 또 노멀 모드 에어로모드 뭐 이런게 여기에 표시될 거예요그 음. 음. 다음에 토우하울 버튼은 이거는 견인할 때 이걸 누르면 천천히 출발하고 천천히 서요 이거 토우하울 아. 네. 천천히 출발하고 트레일러를 뭐 갑자기 확 끌면은 음. 이게 서로 미션에도 부하가 생기고 음. 차량이 안 좋아지니까 하네. 천천히 출발하고 음. 천천히 소개하는 역할. 음. TCS 오프는 내가 이제 차를 막내 컨트롤 이 컴퓨터가 제어하지 말고 내 맘대로 막몰겠다 음. 음. 그런 거고 이게 음. 파킹. 그서 이게 예어 네. 저기 보시면 막 미끄럼 표시가 돼 있죠. 네. 오프하면 오프하면 얘가 RPM이랑 막 엔진 제어를 해 갖고 미끄러질 것 같으면 바퀴 회전수랑 RPM 모든 걸 제어하는데 오프를 해 버리면 오프 이상태를 하면은 그냥 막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돼요. 오케이, 예 오케이. 안예 미끄러진지 알겠어요. 커예 놓고 된겨야 되겠네. 그러니까. 예, 예. 온이 되게끔 예 해야겠죠? 예 그다음에 이것도 반대예요. 누르면 다 오프예요. 아까 여기도 누르면 예 오프. 예, 아, 누르면 오프. 오프. 오케이. 근데 안 누르면 온. 예, 아, 안 누르면 온. 이건 뭐예요? 아, 아, 얘는 또, 이게, 프론트 오프라고 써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하면 꺼진 거고, 안 누르면, 예. 온. 예. 이것도 안 누르면, 예. 온. 이거 근데, 예. 이건 프론트 오프, 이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뭐냐면, 요것도 다, 안 누르는 게 좋은 거죠. 음. 근데, 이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앞, 앞에 장애물이 삐삐 음. 소리가 날 뿐만 아니라, 음. 주차하다가, 뭐, 장애물이 있어서, 못 봤는데 박을 것 같잖아요. 음. 그러면 이게 인공지능으로 지가 탁 브레이크를 밟아줘요. 음. 네. 앞에 뒤에 다 있어요. 네. 그래서 요거는 그러면 하나는 앞에 이건 뒤에 이건 얘기인 네. 건가? 여기에 리어라고써 있고. 아 뒤에 오프. 네. 오케이. 얘는 프론트라고 어, 써있죠? 예, 예 그러니까 오프로 하지 말고 항상 이렇게 아, 꺼놔야 예. 무슨, 무슨 얘기냐 이게요? 네. 작동, 예. 작동이 되는 거고. 네. 여기 보면 오프로도 모드라고. 아, 예. 저기 노랗게 조그맣게 에, 써있죠 에. 한 단계 더 내려보세요 예 네. 그냥 한 단계만 내리시면 돼요 에. 그러면 네 번째 단계가 깜빡깜빡 네. 거리면서 로우 어링 낮춘다 음. 낮추는 중 음. 이렇게 하면서 어느 순간 뭐아로 오프로드 모드가 두 단계가 두 단계. 늘어났네요 저도 몰랐네요 에. 지금 네 단계였었는데 에. 지금 다섯 단계 중에 음. 4단계, 5단계가 오프로 드거든요. 네. 하나 더 누르면 이제 3단계가 되면서 이제 뭐라고 바뀌는지 보세요. 안 왔어, 안 왔어. 비클 cannot be rolled 크로우즈도 문이 열려 있어서 음. 지금 이제 무슨 말인 해야겠어요. 문을 닫으면 네. 이제 딱 멈출 거예요. 음. 문을 닫으면 음. 사이드 스텝을 집어넣고 그다음에 또 로워링 나오죠? 음. 그냥 n o 평상시에는 요 3단계로만 다니세요. 네. 네. 그럼 필요할 때 오프로드 들어갈 때는 4단계, 5단계 쓰시고 3단계만 놓고 다니시면 고속도로 갈 때는 지가 에어로 모드로 낮춥니다. 고속도로 모드. 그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거는 인공지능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요요 상태로만 다니시면 되고. 네. 다음에, 여기는, 그, 개러지. 가라지. 가라지분. 응. 네. 얘는, 뭐, 예. 불이고, 여기, 여기가 뒷창문 여는 거예요. 뒷창문. 한번 해보세요. 어떤. 어? 아, 저번에? 썬팅이네. 썬 아, 이제 썬누프. 응. 한번 열어볼까요, 썬누프? 어, 네. 어, 네. 어, 이게 오케이. 다 열은 거고, 어. 요거는 틸트는 기울이는 거. 아, 틸트. 게... 요거는 네. 닫은 다음에, 이렇게 뒤만 들을 네. 거예요. 그 다음에, 화면 하나씩 눌러보시죠. 요거는 네. 오프되어 있고, 클로즈 한번딱 누르시면, 이 이거 쉐이드, 그넬막. 아, 오 네. 네. 주의하실 게, 이게, 이렇게 해놓고, 아, 비 오면 큰일 나니까 항상 잘 닫으시고, 네. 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거 네. 어. 완전히 닫는 거고, 여기 리어라고 써 있는 거는 뒷창문이겠죠? 어. 오픈, 요건 클로스 오픈. 뒷창문도 어, 열리죠? 어. 네. 오케이. 네. 응. 이렇게 하시는 거고. 제 앞에는 다 있네. 그 다음에 나는 네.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저거 네. 저거가 문제요. 예 저비비비비비내비네 네, 네. 보여드릴게요. e b b i e Debbie. d e 네 b i e Debbie. Debbie, Debbie. 있으세요? 응, 있죠. 예그 네, 혹시 가요요 가져, 내릴 적에 내꼭 손잡아줘야 된다. 이거 절에 차고 하 틀려가지고 감이 틀려가지고 안 된다. 이게 음, 이제 블루투스부터 먼저 연결을 해드릴 건데. 네. 이제 영상을 끄겠습니다. 요즘. 네. 끄세요.